우리 그 건설 현장 오신 분들 같아.
어이, 최씨.
아, 왜 그래, 괄씨? 아, 바빠.
아, 오늘 점심 뭐요?
오늘 점심 김밥이랴.
아, 뭐 허건날 편의점 김밥 같은 거나 사가지고.
근데 그 편의점 김밥도 아니야. 진짜 김에 밥이랴.
미친 거 아니요?
<laughs> 그러니까 이 정도면 딴 회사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.
아니, 그 살다 살다 김에 밥을 줘? 뭐 조선시대요?
간도 안에 있대. 생김이래 심지어.
와, 씨, 간장은 주고?
아, 간장 안 준대. 그것까지 아낀대잖아. 어,
아니, 간장을 아껴가지고 도대체 뭘 어떻게 해 먹으려고 우리한테 주는 간장을 아끼는겨?
삥땅 치는가 보지.
하여튼간에 이러니까 어? 그냥 건설 현장 이런데 어? 사갖고 시비 틀고 넘어지는 거 아니여?